아, 시작한대. 빨리 가세요. 잘했다, 잘됐다. 잘됐다, 잘됐다. 빨리 가세요.
잘 됐다. 내 컨텐츠로 써야겠다.
이거 얼굴 나오는 거야?
어.
오늘부터.
오늘부터야?
오늘부터 하고 있었어.
이 친구들 좀 해봐.
그래서 솔로세요, 두 분?
아니요, 저는 아니고. 저는 솔로예요.
아, 그래요?
이 친구 참 괜찮아. 정말 괜찮아. 정말 참 괜찮아.
그러면
출연시키려고 그러는 거야.
네네네, 출연하셔야 돼요. 아니 근데 얼굴은 제 얼굴만 나오는 거고 그 참가자 모집. 네?
총 몇 명 모집할 건데?
그건 몰라.
아, 그래? 오케이.
<laughs> 최대한 할 수 있는 대로.
아니 아니 나는 여기 참가하지 않겠어. 나중에 좀 활성화돼야 돼.
아,
넌 안 시켜줄 거야, 참가. 어. 어때요? 제가 괜찮은 사람을 공수에다가 소개팅을 시켜드리는 컨텐츠를 하려고요.
남자 잘생긴 사람 하나로 갈게.
네. 그럴까요?
그래, 그럼 연락처 받아야겠다.
제가 진지한 거냐고요? 네.
들, 들었지, 들었지.
뭐, 어, 알지.
얘는 다 알아. 내 계획을 다 얘기했어.
사업구상을 같이 한 사람이야.
맞아. 사업구상 같이 했어. 어. 어?
그 다음 어떻게 하는 거야? 연락처를 받는 거야.
아니지, 아니지. 어차피 얘 지인이니까 상관없지. 굳이 뭐 내가 뭐 뭘 안 해도 되지.
그럼 한 명, 한 명 모집한 거야?
응. 어.
지금 두 번이나 까였거든.
그, 나, 나이가 어떻게 되지?
두 번.
저 올해 동생.
어.
구십육 년생? 어, 동생이네, 너보다. 응, 응.
나는 부끄러워서 도저히 얼굴을 들을 수가 없어.
일단 지인 장사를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지인 장사를 처음에 안 하려고 그랬어. 근데 갑자기 얘가 컨텐츠 지금 각 나왔다 그래갖고 <laughs> 다시 들어온 거야 지금.
어, 그래, 하면 되지 않겠냐.
어? 어? 해보라고?
어, 그, 그 얘기.
그럼 제가 그 돌아다니면서 남자 하나 구해올게요.
오늘 바로 하는 거야?
아, 되면
아, 오늘 성사하면
그 당일 그것도 괜찮지 않나요?
원하는 조건이나 물어봐야지. 아무나 해준 거야?
아니지, 아니지. 내가 봤을 때 괜찮은 사람.
근데 오빠 이거 찍는 거야, 지금?
응, 나 뭐 출연시켜줘?
근데 이렇게
네, 나만 나만 나오는 거지.
출연시켜. 원하는 키나 뭐 이런 거 물어봐야 되나?
아, 그런 거 있어요? 아니에요.
진짜 진지하게 해야 돼.
너무 진지하게는 안 해도 돼요.
인터뷰 해봐. 안 할 거야? 네. 안 한대.
어떤 스타일 좋아하신대요? 네.
저는 허세 없고
네. 너 허세 빼 일단. 너 지금 너무 허세했어.
나는 아니야. 난 아무것도 안 해.
어.
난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난 아니야.
그래서 그리고 아니 아니 아니야.
난 아니야.
그리고요 그리고 어 어.
그리고 성격이 꼬인 게 없고.
어. 너 너 너무 꼬였어.
근데 우리가 이 사람 근데 이 사람이 지금 길거리에서 성격 찾, 찾기 어려우니까 외적인 요소를 말하는 거야.
너 탈락. 응. 아, 근데 관상에서 다 드러나. 안 꼬인 거, 성 꼬인지 안 꼬인지.
알았어요.
저분들은 아시는 분들이에요?
자리가 처음 자리가 없어가지고.
어.
그렇습니다.
어, 그래요? 저, 저, 아, 그래요?
키는 좀 컸으면 좋겠네요.
키가 몇이신데요?
저 백육십팔.
어, 엄청 크시네. 저 사람들은 별로예요? 저 옆에? <laughs> 아니, 왜, 왜 고개를 절레절레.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겠습니다. 정확히 알았어요.
그리고 약간 덩치가 좀 있어야 되는 어깨.
곰 같은 사람?
진짜 곰 말고.
러시아 불곰 말고 진짜 막 듬직한 사람. 어.
밖에 있어 그런 사람?
어, 오늘 근데 사람이 별로 안 돌아다녀.
맞아, 오늘 사람 별로 없어.
아까 우리 고기 먹었을 때 고깃집에서도 섭외 한번 했었거든? 근데 이제 아, 여자. 내가 볼 때 이거는 여자를 많이 먼저 공수해놔. 남자들은 알아서. 아, 이런 거 서울에서 하면 잘 되는데 광주 사람들은 너무 이렇게 거부감이 심해가지고.
갔다 와.
응?
갔다 와.
서울?
머리하도, 머리 하러도 가는데. 한번 또 놀려줘? <laughs> 애들한테 물어봐?
<laughs> 뭘?
이거 봐, 머리 얼마짜리냐?
제 머리 괜찮아요? <laughs>
만 원? 십만 원? 머리하러 헤어나신 거예요?
네. 제가 하고 싶은 머리가 있는데 그 디자이너가 약간 이런 머리 전문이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 하고 왔을 때 완전 빠글거렸었는데. 얼마 된 거예요?
지금 삼 주 정도 됐나? 제 머리가 좀 얇아갖고 다 풀려가지고 일단은 뭐 찾으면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통해서. 가자.
했어? 다 정보를 이제 밖에 찾으면 돼?
어, 다 했어. 어, 한번 찾아보자. 아니면 같이 돌아다니실래요?
그건 아니지. 정보 다 깼어?
<laughs> 어, 됐어, 됐어.
어떤 스타일?
어, 키 크고 약간 곰 같은 듬직한 사람? 어, 어, 어.
아, 키 크고. 오케이, 오케이. 민지 씨 다음에 봐요.
Bye bye bye.
다음에 봐요.
여기 왜 근데 이상한 그 냄새가 나냐? 자꾸 이쪽에.
어, 어떤 스타일 찾았어?
응.
키 크고
키 큰 곰, 키 크고 곰상.
듬직한 스타일? 곰상.
어, 진짜 곰 말고 곰상.
와, 어렵다, 곰상. 근데 곰상 찾으면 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떤 스타일인지 알겠어.
아, 그럼 찾으러 가자.
근데 말이 곰상이지, 어? 다 막 그 변우석 같아서 좋아한다니까. 그런 곰상을 얘기하는 거야, 여자들. 알지?
변우석이 어떻게 곰이야?
그러니까 좀 덩치 좀 있고 좀 키 크고 약간 좀 간지나게 생긴 그런 거. 그 꼭 그런 걸 곰상이라고 한다?
아, 변우석이 아니라 그 있잖아. 그 설 아니 아니 아따 손석구.
손석구.
그래, 손석구 스타일이지.